댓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Chuutv 모델 세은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고데기 하기 귀찮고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한 헤어 셀프 스타일링 3가지 제품을 소개와 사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제품 소개해 드릴게요. 내추럴 웨이브 롤인데 여기 보시면은 칸자시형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한국어로는 비녀형이라고 해요. 한 팩에 하늘색, 핑크색, 노란색 이렇게 3개 들어있고 짜잔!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좀 비녀같이 생겼죠? 이렇게 만질 때는 되게 말랑말랑하고 가벼워서 사용하기는 되게 편하실 거예요. 이제 이거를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보시면은 이 스펀지를 중앙에 놓고 돌돌돌 마시면 되는데 스펀지 두께가 2에서 2.5cm 정도 돼요. 머리를 이렇게 한 줌 잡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말고 이렇게 쭉 하시면은 이게 되게 편하게 쉽게 말려요. 그런 다음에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 고정을 시켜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부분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고정시킬 건데 이거를 앞으로 하시면은 안 되고 이렇게 머리카락 뒤로 하셔야지 이게 고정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되게 단단하게 고정이 돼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해서 하면 끝이에요. 근데 이게 한 팩에 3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 봉지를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요거입니다. 요거는 보시면 여기에 소프트 스틱 칼라라고 적혀져 있고 위에 보시면은 부드러워서 간단하게 컬이 만들어진다, 그런 뜻이래요. 아까 사무실에서 일본어 하시는 분께 제가 여쭤봤거든요. 보시면은 요거는 아까보다는 확실히 되게 많아요. 12개거든요. 합하면은 이게. 세보니까 하나는 다른 분이 하시고 계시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laughs> 제가. 물론 이렇게 다는 아니지만 일단 제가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좀 이렇게 차해주기 위해서 하늘 색깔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 요것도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은 그루프 같은 걸로 이렇게 앞머리도 고정시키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여기에 있거든요. 아까 거는 2에서 2.5cm였으면은 이거는 한 1.5로 조금 더 얇은 웨이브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홈이 있고 여기에 고정시킬 수 있는 고리가 있어요. 이거를 제가 한번 이제 해볼게요. 이것도 아까 설명해드린 제품하고 사용법이 거의 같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중심으로 해서 말면 됩니다. 다.
이렇게 하시고 여기 홈 보이시죠? 이것 또한 이렇게 머리 뒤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것도 되게 고정이 되게 잘 돼요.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하시면은 얇은 웨이브로 이렇게 풍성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머리숱이 많으신 분들은 아마 이거 세 개로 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살짝 히피펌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매직 레버레그라고 적혀져 있는 제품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두 제품은 제가 어디서 본 적이 좀 있는 듯한 아이템인데 이거는 제가 진짜 처음 본 제품이거든요. 이게 구성품이 막대기, 하늘색, 노란색, 연두색, 핑크색 되게 많아요. 뒷면을 보시면은 자세한 설명법이 있는데 이게 비록 영어지만 <laughs> 보시면은 여기 60에서 70%, 젖은 정도가 한 60에서 70%일 때 하시면은 되게 비교적 펄이 잘 나올 수 있는 듯한 짜잔! 이거는 확실히 좀 많이 들어있죠? <laughs> 이렇게. 자, 이렇게 핑크, 노랑, 하늘, 초록. 이렇게 노랑하고 분홍이 같은 컬이에요. 컬 방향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늘색하고 초록색이 보시면 이렇게 방향이 컬이 같은 방향이에요. 되게 좀 복잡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또 같은 길이입니다. <laughs> 이렇게 또 같은 길이이고요. 이렇게 노랑하고 분홍 색깔은 이 왼쪽 머리 기준으로 해서 이게 컬이 오른쪽 방향으로, 바깥 방향으로 이렇게 나오는 컬러예요. 핑크, 노랑. 이렇게 또 이 두 가지 컬러는 오른쪽 머리 방향으로 했을 때 바깥 방향으로 이렇게. 근데 이거를 또 안쪽 방향으로 하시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이렇게 반대로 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제가 잘 보이게 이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 꼬불꼬불한 위아래로 여기 잎이라고 <laughs> 해야 되나? 이거를 이제 이 막대기에 넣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쑥쑥 넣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밀어 넣으면은 뺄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고리 부분에 가깝게 넣으시는 게 하기 편하실 거예요. 이 고리 부분에 머리카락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짠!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 탱글탱글하죠? 이렇게 원하시는 컬과 방향을 선택하셔가지고 자기 전에 이거를 하고 주무셔도 되시고 아니면 젖은 머리에다가 뭐 이렇게 드라이로 말리셔도 되시고 그거는 선택하셔서 하시면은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름이 2cm라 가지고 되게 일정할 수밖에 없어요, 웨이브가. 다 하고 난 후에 고데기로 조금 컬링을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일정한 컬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것만 하고 바로 그냥 나가셔도 되시고.
자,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링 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요. 뭐가 더 좋다기보다는 다 세 가지만의 특징이 따로 있어가지고 그거를 고려하셔가지고 예쁜 웨이브 스타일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